Buenos días, algo para llevar. 한 열 시간 정도 걸려서 메데인에 도착했네요. 야간 버스의 장점, 숙소비도 아끼고 이동도 할 수 있다. 다만 몸이 진짜 구겨지는 것 같아. 근처에 있는 이제 우버를 잡았어요. 택시 오기 전까지 이 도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 평균 기온이 일 년 내내 이십이 도예요. 영원한 이제 봄의 도시라고 하기도 하는데 마약 관련된 부, 부분으로 인해서 굉장히 문제가 많았던 도시였는데 뭐 완전히 치안적으로 조, 조, 좋아졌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자생되어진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Hola. 숙소 도착. 어깨며 목이며 지금 아작이 날 것 같아. 긴장을 또 빡 했다가 풀어지고 이게 왔다 갔다 되다 보니까 내 몸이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 제가 이번에 이제 한국에서 들어올 때는 영양제를 좀 챙겨왔어요. 영양제 한번 싹 때려넣고, 피곤한 거는 뭐 여행의 당연한 당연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 지금 정신적으로 많이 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려고 노력해야지. 이건 뭐 사람이라서 억지로라도 좀 이렇게 긍정적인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이 하루를 야무지게 싹. 어, 이거 먹지 뭐. 어. 닭 전문점인 것 같아요. 닭 전문점. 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엄청난 게 나왔어요. 음, 진한 닭육수에 카레를 조금 풀어넣은 그런 맛이에요. 닭똥집 같은데? 음, 맛있네. 우리나라 돈으로 육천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때면 항상 생각해요. 내가 배가 고파서 눈이 약간 돌아갔나. 그게 뭐 중요하냐? 너 합격이야. 다음으로 또 이 치킨. 아, 노릇하게 구워진 이 치킨. 아, 저 앞에 불황자가 있는데 눈 마주치면 안 될 것 같다. 콜롬비아의 전 마약왕 파블로 에스코바르의 주 활동 무대지, 그러니까 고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곳들보다 핫하고 핫한 어떤 관광 지역 중에 하나고 필수 여행 코스? 저기 지금 이렇게 물이 보일까요? 투어 가이드를 붙여서 이 도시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은 제가 있으니 그걸로 당연히 부족하게 경제적인 이유로 인해서 이제 중심가에서 밀려난 것도 있지만 골목골목 골목길에 숨기가 좋아서 여기에다가 자리를 잡은 것도 있고, 위에서 아래로 이제 공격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진짜 총싸움도 많이 일어나고 민간인 사상이 사살자도 엄청나게 많았었던 동네라고 하는데, 지역사회를 이끄는 수장이며 그 지역사회를 이끄는 어떤 포인트 하나가 얼만큼 중요한지를 여기를 오게 되면은 바로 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 이 건물 특색 그대로 다 살린 거 봐. 밑에 보면 요런 디테일들.
이 코뮤다 안에서 볼거리라고 할 만한 건 벽화들, 그러한 역사가 있었다. 자체의 어떤 분위기를 즐기는 데 포커스가 있어요. 여기 보이는 이 사람이 파블로입니다. 이거를 사는 사람들이 있을까? 누군가한테는 이 파블로라는 양반이 엄청난 쓰레기 새끼. 조금 현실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자면 마약왕이었던 파블로 때문에 유명한 지역이 됐고 이 지역이 되살아나면서 이런 것들은 되게 긍정적인 모습인데, 저도 그렇고 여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가락 안에 꼽힐 만큼 위험했었던 우범지역이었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온단 말이죠. 어, 이게 뭐랄까 너무 모순적이다 라는 생각이 왜 이렇게 가득한지. 이걸 사는 것 같은데 팝티로? 아, 이 고 사이에 비가 와버리니까 뭐 어쩌겠어. 근데 이게 그냥 지나갈 비가 아닌 것 같아. 바람 부는 거는 심상치가 않아. 나한테 왜 그래? 오늘 혹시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했나요?
No, eso medio.
어떡할까요?
Passport.
그러니까 길 가다가 갑자기 왜 저를 붙잡고 여권을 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권리로?
Es obligación suya identificar.
콜롬비아에서 신원을 확인하는 것은 귀하 의무입니다. 피니시? 만약에 여권을 들고 있지 않았다면 어땠을 거야? 아, 참 희한한. 비가 지금 내 숙소 도착하니까 매번 이래요. 기다리다 기다리다 안 되겠다 하고 숙소 돌아오면 비가 그쳐버립니다. 계획이 무슨 소용이 있나. 그래도 딱 참 감사한 일이에요. 코뮤나 일삼에서 비가 왔으면은 기분이 더 안 좋았을 거 아니야. 좋은 타이밍이었. 나에게 답을 알려줘. 오늘 어떻게 할 거니? 아홉 시 팔 분입니다. 잠도 좀 잤다가 저녁밥도 먹어야 되고 물도 좀 사고 해야 돼가지고 밥 기다려야 되는데 무료 공연까지 야무지게 해주시네요. 머시기가 나왔습니다. 뭔지 잘 몰라요. 다 해가지고 한 칠천 원 정도 돼요. 수제버거 치고 칠천 원이면은 매우 싸게 먹히는 거 아닌가. 콜롬비아 메데진 안에서 굉장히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밤문화인데, 막 이십 대 초중반 때는 이런 데 오면 또 환장해서 놀고 그러는데 삼십 대 들어서고 그렇게 조금 몰라. 여행 유튜버로서 자격이 없어요. 핫하디 핫한 어떤 밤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곳이다. 야무지게 가가지고 컨텐츠도 막 열심히 찍고. 보세요. 쪼리를 신고 나갔다고 하는 것부터가 이 글러 먹었어 이거. 물이나 사고 와. 냉수 마시고 정신이나 차려야지.
아, 내가 뭐에 자꾸 간지럽나 했는데 bedbug입니다. 제 피를 든든하게 빨아먹었는지 애가 뻘겋네요. 간지러운 정도가 도를 좀 지나친다 했는데 그새 여기 또 물렸네. 보이실까요? 숙소 측에 얘기를 해야겠어요. Hi. Little bit problem now. You know bed bug?
No, I don't know. Can't do anything now.
I don't sleep now.
Sleep in other bed if you want.
지금 저쪽에서 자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본인에겐 어떠한 책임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 좋은 게 좋은 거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 싶은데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야, 너네 진짜 반갑다 얘들아. 너네 오랜만이다. 이렇게 해도 죽지도 않아 이 새끼는. 여기도 있어. bedbug예요. 여기 지금 모든 침대 그냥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 이런 어떡하지? 아, 잠깐 약간, 약간 공황이 조금 오는 것 같아. 거실로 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한 시 오십육 분입니다. 그냥 빈방 아무데나 들어가가지고 자고 싶은데 현명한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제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제 bedbug를 발견하게 됐고 지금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지만 입장을 만약에 이제 바꿔놓고 생각을 했을 때 이 호스트 입장에서는 오히려 내가 bedbug를 끌고 왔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비용 청구를 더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모르는 일인지라 함부로 지금 숙소를 옮겼다, 옮기는 것이 너무 감정적인 선택일 것 같다. 넌 이성이 있는 사람이야. 감정적으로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거 아무것도 없다. 알지? Hola.
Hello. Dice que tiene.
I message you.
Bueno, esta, esta mañana me lo encontré aquí. Ya estaba
We are really sorry for that. I give your money back. Let me go to the bank and um, I will be back soon, okay? You you want a coffee, something like that?
Yeah.
No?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아마 다른 사람들한테도 큰 피해가 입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직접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You you you, you understand? It's my new business here.
Yeah, under, under. Yeah, okay.
I make order.
어, 당신 또한 이 부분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약속해 주신다면요.
Promise. Pinky promise? Pinky promise, money.
띵, 띵, 오. 지금 세탁기를 사용하고 싶은데
Si nos da la ropa a nosotros y
하루들을 이렇게 쓱 돌이켜보면서 특히나 더 남미 여행은 계획이 무계획이고 계획이 계획이고 또 개소리하고 있는데, 진짜 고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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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원래는 지금 갔어야 할 그 에콰도르를 날려버리자 라고 이제 여행 계획을 수정을 받고, 그래, 내가 좋아하는 여행의 본질이 무엇인가, 어떤 새로운 곳을 가는 거, 새로운 무언가를 먹고 건축물을 보고, 물론 그런 것도 전부 흥미로운 거지만 저는 현지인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어떤 좋은 시너지라는 것을 받았을 때 오는 여행에서의 만족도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냥 바로 다른 나라로 지금 떠나는 것보다 보고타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파울라와 파울라의 가족들과 여행을 하는 게 좋겠다. 오전 첫 차를 타고 넘어갑니다. 이제 진짜 메데인을 떠나는데 참 여행을 고단하게 했던 어, 여행 지역이었던 것 같아요. 떠나는 거에 대해서 솔직히 말하면 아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계획 자체에 대해서 큰 결단을 내릴 수가 있었고 좀 더 머리가 시원해질 수 있게 만들어주었던 도시였기 때문에 그건 그 나름대로 좋았던 기억이구나 하면서 넘어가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야죠. 뭐 별 수 있겠습니까? 아, 진짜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일곱 시 육 분, 열두 시간 사십 분 걸렸네요. 저도 전데 도착 예정 시간 맞춰서 파울라가 기다리고 있었을 거라. 저기서 기다리고 있네요, 파울라. 파울라 저기 있습니다. To so sorry.
아, 괜찮아. 괜찮아요.
여기가 아마 수수료가 무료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서 돈을 뽑아야 될 것 같아.
I try. 여행, <laughs> espera, 여행 정말 피곤하다. Encantada de conocerlos. 만나서 반가워요. Party?
Today? Now I'm a little bit hungry.
I, I want in restaurant local here.
This one or this one? Here? Good, good.
Mi casa te echaré alcohol.
내 집에서 너에게 술을 부어주겠다?
<laughs>
No. 아. 아. Salud.
Me too in Korean. Kobe.
Today, what are you doing? Today, what are you doing?
Ah, okay, okay. In my home, maybe.
We need, we need some talk.
Now, like uh, yeah, you and me about for a house.
You me? Okay.
Understand? Yeah.
Yes.
And first, I I I question.
I start. <laughs>
Little bit important, not serious. I I mean, it's a uh, just now eating food. 아무튼 치킨이 나왔어요.
You really? I will. <laughs>
And first eating now.
Really?
I don't have a cash. Terminal only cash. In bus cash. So I'm 너를 만나서 진짜로 반갑다. 근데
Why you miss me? Why you miss me?
뭐라고? Why? 너랑 있으면 즐거웠었던 기억이 많아서 너가 보고 싶었던 것 같아.
Me too.
아, 배부른데?
Yeah?
이제서야 지금 이걸 먹으려고 하니까 더 세게, 더 세게 하란 말이야, 더 세게 하고 나니까 확실히 좋아지기는 하네. 일단 우리 얘기를 좀 해봐야 돼, 파울라. Before I'm stay your house just one night, but now it's a little bit different. Too long time your house.
I understand.
So I want to pay you. I want to use the room. Private use the room.
No, 괜찮아.
나는 누구 방에 들어가야 할까?
Hey, my room.
It's where you sleep.
My sister.
Sister, talk now. It's okay?
It's okay.
How much price is for you?
I don't know. Um, 몰라. <laughs> Nunca había tenido esta situación.
이런 상황을 겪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치?
But if you want in my room, no problem. You you free in my room.
내 마음이 조금 불편해서 그래. 그래서 조금이라도 돈을 받, 받을 수 있다면 얼마를 받고 싶니?
I don't know.
미안한데 돈 달라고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얘기 못해요. 여러분은 음식을 살 수 있고 저는 집에서 요리를 할 것입니다.
Only.
그 조건이라면 너가 나에게 방을 내어주는 게 괜찮아?
네?
Nice to meet you. Mucho, mucho gusto. 체했던 게 내려가는 느낌이다. 사실 이거를 하루 종일 고민했거든요. 잘 부탁해요.
자, 자 부탁해요. <laughs>
지금 방금 먹었던 치킨이 만 칠천 원짜리 치킨입니다. 한국에서 이 정도 quality의 어떤 치킨을 만 칠천 원에 받았으면 바로 귀싸대. 여기를 또 왔네요. 결국에 여기가 이제 제가 앞으로 이제 지내게 될 저의 방이 됐습니다. This room is your clothes or shoes. You can come here.
Oh, thank you.
Yeah, because you are back.
Thank you.
And B T S is ah your boyfriend.
My boyfriend.
Hola. Hola.
Sister. Up.
아,
My my sister. Come on.
아, 아이.
It's okay. <laughs>
Gracias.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인사를 드려서 또 마음이 여기서 또 한 번 편하네. 저는 언니에게 가게에서 무엇을 가져올지 물었어요. 자, Finish?
¿Cómo, mi amor? Sí.
물 두 개, 스파게티랑 쌀을 산 것 같아요.
You want banana?
아, yes. Thank you. 태양이 이제 조금 내려가서 천천히 뭔가를 좀 먹으면 좋을 것 같아. Brother?
No sé, I'm pull out. You want play with my brother?
What play or
Uh, is is well, <laughs>
볼링이라고 해요.
ne.
Not good play.
<laughs> Uh, little.
Very good. Together to go is your brother.
Yeah, yes, my brother here. But um, uh, first bathroom, me.
Okay. 본격적인 보고타 안에 있는 엠바로라고 하는 곳에서 생활을 해볼 건데 버스 타는 건 정말 고되고 힘들었지만 잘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마음이 편할 수가. 와. 지금은 이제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아마 오늘 하루 종일 올 건데. Bro!
¿Volvió?
저, 음, 아, mucho gusto. Mucho gusto. Mucho gusto.
¿Bien?
Sí.
Bien, bien, bien.
Muy bien.
Muy bien.
형님이 우산을 안 쓰는데 제가 또 우산을 쓸 수 있겠습니까? 우산 쓰고 싶다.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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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ítense. Yeah. Hola.
Hola.
Sido, lady, lady, Sido.
아, friend, friend.
My best friend.
아, mucho gusto. 레이디라는 친구도 이제 같이 가게 된 것 같아요. 친척입니다, 친척.
Ah, es aquí.
볼링이라고 해서 나 볼링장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볼링이 아닙니다. 개구리 입구녕이나 캔 구녕애니에다가 Salud salud 이 대 이 하기로 했어요. 저랑 파울로랑 응원하는 거야, 방해하는 거야, 파울로는. 남은 술 다 먹고 가겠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좀 피곤해가지고 이제 자리를 끝내는 걸로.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Bueno, está bien, a las seis.
아이고, 나 자랑할 거 있다.
<laughs> ¿Eh?
잘 봐. 짜잔.
Oh, wow.
It's a Korea Real Army T-shirt.
I like. <laughs> For me.
Here.
시체 이번에 나왔던 뉴스구나. 아, 여기 집 근처야?
Not here, but for here. <laughs>
아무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인 거잖아.
네. <laughs> Don't worry. <laughs> Don't worry. <laughs> I, I know karate. <laughs>
It's okay.
Sorry.
아니, 태권도.
미치네? ¿Cómo es? 미쳐서?
너야말로 미쳤어. 너 미쳤어.
미쳤다.
이.
너무너무 미쳤다. <laughs> 알았어.
이.
I'm, I'm 미쳤어. 뚜뚜뚜뚜. <laughs> Yes, sexy lady. Oh, oh, oh.
미쳤어.
<laughs> You speak Spanish? No? You tell me. Loca. Uh, uh, uh.
미쳤어.
안 돼. Here.
가, 자식아. 아마 지금 여기 숙소에서 며칠을 머무를지는 사실 미지수입니다. 다음 나라로 넘어갈 수 있는 비행기표 값을 조금 이제 저울질을 좀 하면서 여기서 생활을 얼만큼 할지가 조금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여전히 사실 마음은 좀 불편합니다. 다른 숙소 먹을, 머무를 돈을 그냥 주고 싶은데 그거를 원치를 않아 해요. 참 착하죠. 진짜 좋은 마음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제가 지금 감사하게 받고 있는 만큼 파울라와 가족들한테 많이 베풀어야 되겠다. 우리 알미 형님들 다시 뵙겠습니다. 이 알미도 무시 못하거든요. 이거야말로 진정한 알... 마음이 불편하면서도 편하면서도 오묘한 경험이네요. 참 오묘한 경험이에요. Yes, come. 똑똑. 이 예의, 바로 예의 범절을 지킬 줄 아는.
Seguro?
야, 이제 나가라 제발. 아이씨.
<laughs> 잘 자. Bye bye.
고생했다 진짜. 와. 여러분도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